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들로 언제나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는 한 골목시장. 이곳에 아주 핫한 맛집이 있다고 하는데요.
안녕하세요. 네. 네. 네.
할머니 토스트 두 개 포장.
네, 열 개. 어, 안녕하세요. 네.
이것하나 먹기 위해 가게 앞은 인산인해. 남녀노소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은 그 정체는 바로 짜잔! 맛있고 정겨운 옛날 토스트라고 다들 아시나요?
가격 싸고 양도 많고 맛있고 양 어느 정도냐면 식사 되는 정도 그런 토스트 가게예요.
추억을 굽는 토스트 가게 정수연 씨를 소개합니다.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서울 도봉구 골목시장 안의 한 작은 가게. 이곳을 운영하고 있는 수연 씨는 젊은 사장님이지만 이 가게는 나이가 꽤 있다고 합니다.
저는 어렸을 때는 잘 안 먹었는데 거의 삼십 년 됐죠.
그러면은 원래는 누가 하시던 겁니까?
원래 시어머님하고 시어머님, 이제 아버님 먼저 돌아가시고 이제 어머니 이제 혼자 한 몇 년 정도 했었어요.
작은 노상에서 약 삼십칠 년간 사람들의 배를 채워준 박이순 할머니. 약 일 년 전 그녀가 떠나고 그 뒤를 며느리 수연 씨가 이어가고 있는데요.
옆에서 이제 도와줬다가 그런 느낌감을 느낀 거예요. 사람이 정이라고 한가? 저도 모르게 그렇게 어머니 했던 것은 그대로 <laughs> 이어받았어요.
옛날이건 지금이건 할머니 토스트를 사랑하는 많은 단골 손님들. 늘 한결같은 맛에 오다가다 한 번씩 들린다곤 합니다.
서로 친해지고 <laughs> 정감이 가고 이래서.
맛있으니까 건강, 건강하게 만들고.
맛있는 건 당연지사, 거기에 싼 값에 큼지막한 양을 자랑하는데요. 정 많은 시어머니께서 이렇게 레시피를 만드셨다고 합니다.
하나 먹었는데 이제 모자른 거예요. 근데 돈이 모자라서 어머니가 이제 일부러 양을 더 막 최대 백칠십 개 이렇게 크게 만들으신 거래요.
그렇다고 속 내용이 부실한 것도 절대 NO! 이 안에 들어가는 야채만도 수가지라고 하는데요.
다섯 가지 들어가 있어요. 후추하고 양배추하고 양파하고 당근이.
재료 준비만 해도 몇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늘 매일 아침 집에서 직접 썰어가지고 온다고 합니다.
이렇게 전날 하면은 야채가 싱싱하지 않고 맛이 좀 덜 맛있더라고요.
손님들에게 건강하고 맛있는 토스트를 만들어주던 시어머니의 뒤를 묵묵히 자신만의 방법으로 지켜오는 수연 씨.
계란은 또 아침에 오고 저는 당일날만 받아요.
쉴 틈 없이 바쁘지만 어느 것 하나 그녀의 손을 안 거치는 것이 없습니다.
뭐든지 제가 직접 해야 그게 <laughs> 마음이 좀 편해요.
이렇게 정성으로 탄생하는 토스트. 기본적인 마가린과 계란만 해도 하루에 어마어마한 양을 쓴다고 하는데요.
한 박스요. <laughs> 이십 개요.
한 박스 몇 개 들어있죠? 하루에?
네. 이거 이십 개면 엄청나게 쓰는 거예요.
좋은 재료를 아낌없이 사용하지만 수연 씨가 홀로 직접 요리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낮은 가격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
어, 아무래도 이거 혼자 다 전부 다 혼자 하니까 요즘에 또 이제 물가가 다 비싸고 그리고 저희 쓰는 제품도 그냥 막 그런 제품 아니기 때문에 그러다가 알바까지나 직원까지 쓰면은 <laughs> 집에 있는 돈 꺼내서 다시 <laughs> 월급 드려야 돼요.
그래도 특히나 바쁜 식사 시간엔 특별 알바생들이 찾아오는데요. 바로 그녀의 자녀들. 언제부터 이 일을 돕기 시작했나요?
저 이 가게 시작하기 전에 저 가운데서 했을 때부터요.
든든한 지원군 덕분에 힘들지만 버텨낼 수 있었던 수연 씨.
어, 가. 누구세요? 오빠랑 교대.
딸과 아들이 번갈아가며 그녀를 도우니 고맙고 자랑스럽다고 합니다.
이거 할아버지 갖다 드려.
아들이 토스트를 받아든다.
젓가락.
이제는 온 가족이 함께 지키고 있는 할머니 토스트. 그 맛을 쭉 이어나갈 수 있어 수연 씨는 행복합니다.
불안감 그런 거 있어요. 참 맛있게 먹고 가고 마음이 편하게 먹고 간 다음에 맛있다고 하고 감사하다고 그런 말만 들어도 뿌듯해요, 저는.
많은 이들의 배고픔을 채워주었던 박이순 할머니와 그 뒤를 이어가는 며느리 수연 씨. 두 사람의 넘치는 정 덕분에 오늘도 토스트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한 끼 식사가 될 것입니다.